안녕하십니까? 선거와 정치 분야의 다양한 이슈를 조명해보는 이슈앤포커스. 이번 시간 진행을 맡은 이은혜입니다. 고대 그리스의 아테네는 민주주의의 발상지로 유명합니다. 오늘날의 민주주의와는 모습이 사뭇 달랐지만 작은 도시국가 아테네의 힘을 시민들의 정치 참여와 민주적인 의사결정에서 찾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정치 참여가 민주주의에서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지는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치 참여라고 하면 무거운 책임과 의무가 느껴지면서 엄숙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축제에 참가하듯 즐겁게 정치에 참여할 방법은 없을까요? 오늘 이슈앤포커스에서는 바로 이 문제, 정치 참여 이야기로 꾸며보겠습니다.
영국의 대표 언론 이코노미스트는 산하 연구기관인 이아이유, 즉 이코노미스트 인텔리전스 유니트를 통해 민주주의 지수를 발표하고 있습니다. 세계 백육십칠 개 국가를 대상으로 하는 이 조사에서 우리나라는 어느 위치에 있을까요? 가장 최근 자료인 이천십칠 년 조사 결과를 보면 우리나라의 순위는 이십 위, 십 점 만점의 평가에서 팔 점을 받아 아시아에서는 가장 높은 순위를 기록했는데요. 평가 항목 선거 과정과 다원주의 정도에서는 구 점 일칠 점의 높은 점수를 받은 반면 정치 참여 항목은 칠 점 이이 점으로 매우 아쉬운 수준이었습니다. 정치 분야의 아쉬운 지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스위스에 위치한 세계 경제 포럼은 세계 경제 올림픽이라 불리는 다보스 포럼을 주관하는 민간 국제기구입니다. 해마다 구, 시월이면 전 세계의 국가 경쟁력을 평가해 그 결과를 발표하는데요. 지난 이천십칠 년도에도 백삼십칠 개 국가를 대상으로 백십사 개의 세부 항목을 평가해서 순위를 매겼습니다. 그 결과 우리나라는 사 년째 이십육 위를 기록했습니다. 국가 경쟁력 평가에서 우리가 관심 있게 볼 지표는 바로 정치인에 대한 공공의 신뢰입니다. 구십 위, 이십육 위라는 국가 경쟁력에 크게 못 미치는 결과입니다.
신뢰에는 공적인 것과 사적인 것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사적인 신뢰는 매우 높습니다. 그러나 공적인 신뢰는 약합니다. 바꿔서 말씀드리자면은 정부나 정치인, 여기에 대한 그 국민들의 신뢰는 굉장히 낮습니다. 반면에 이 사적 신뢰라고 할 수 있는, 우리는 소위 연줄사회라고 할 수 있는데 지연이나 학연이나 혈연 관계 속에서 보면은 서로 어, 어, 믿고 따르고 합니다. 즉 우리나라는 그만큼 그, 그 연고주의 속에서 폐쇄적인 네트워크를 구성하다 보니까는 에, 이러한 문제가 발생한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민주주의의 수준과 비교해 상대적으로 낮은 정치 참여, 그리고 국가 경쟁력의 발목을 잡는 낮은 정치 신뢰도, 우리 정치의 현 주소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같아서 매우 안타까운데요. 우리의 이런 정치 현실과는 달리 높은 정치 참여율을 보이는 북유럽의 여러 국가에서는 시민과 정치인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대화와 토론을 통해 정치를 축제처럼 즐긴다고 합니다. 불신이나 무관심은 찾아볼 수 없는 정치 축제 현장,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중세시대 바이킹이 무역항에 있던 스웨덴의 고틀란드 섬. 발트해에서 가장 큰 이 섬은 해마다 칠월 첫째 주가 되면 방문객들로 넘쳐납니다. 섬의 중심 도시인 비스비에서 팔 일 동안 벌어지는 축제에 참가하기 위해서입니다. 알메달렌이라는 이름의 공원에서 벌어지는 이 축제는 알메달렌 위크라고 합니다. 알메달렌 위크에 참가하는 사람은 정치인과 당원들, 언론인과 시민단체 활동가들, 그리고 시민들이 한 곳에 모여 정치를 즐기는 것입니다. 알메달렌 위크의 시작은 천구백육십팔 년 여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곳에서 휴가를 즐기던 올로프 팔메 총리가 트럭 위에 올라가 즉석 연설을 펼쳤는데요. 이 사실이 널리 알려지면서 팔메 총리는 해마다 알메달렌에서 정치 연설을 했고 이후 정당들이 참여하면서 점차 확대되어 시민들이 즐겁게 참가하는 축제가 되었습니다.
조직위원회는 이것을 가능하게 한 준비를 뒤에서 이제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안전의 문제랄지, 그리고 행사 기간 동안의 거리의 어, 다양한 뭐 청소 문제랄지, 그리고 또 한 가지 가장 더 중요한 것은, 더 중요한 것은 알메달렌 시작하기 전에 프로그램을 등록을 받습니다. 근데 그 등록하는 사람들이 누군가 하면 말이죠, 바로 시민들입니다. 시민단체들 또, 어, 몇몇 각 동네별로 혹은 단체별로 말이죠, 참여하는 사람들입니다. 시민들이 다양한 목소리를 낼 수 있게끔 그런 부스를 만들게 해주고 말이죠. 그 다음에 다양한 이슈들이 참여할 수 있게끔 또, 어, 독려도 하고 하는 그런 역할들.
알메달렌 위크의 진정한 주인공은 바로 시민입니다.
시민들은 다양한 사회 문제를 주제로 세미나, 연설, 이벤트 등을 벌이는데요. 도시 어느 곳에서나 벌어지는 이런 토론은 찬반으로 나뉘어 강한 자기주장을 펼칠 필요도 없이 즐겁게 소통하고 참여하는 것에 의미가 있습니다.
알메달렌을 통해서 일상에서 궁금했던 것들을 알아보게 되고 또 한 번 더 점검해 보게 되고 또 몰랐던 것을 다시 알게 되는 그러한 어떻게 보면 어, 정보의 교류 장소다, 만남의 장소다, 또 그런 것을 직접 한번 일상의 정치를 한번 체험해 보고 싶다. 이런 측면에서 봤을 때 말이죠, 아주 좋은 그런 그 계기가 될 수가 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일주일 동안, 아, 팔 일 동안이죠. 정확히 하면은 팔 일 동안 아, 만 이천 명이 찾습니다. 그리고 사천여 개의 세미나가 있습니다. 골목골목마다, 카페마다, 그리고 큰 회의장마다 지나갈 때마다 그냥 그 옆집 들리듯이 혹은 카페 들리듯이 들어가서 문만 열면 아무나 접근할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럼 들어가 보면 깊이 있는 토론이 있고 또 거기에는 또 카페 문화의 그런 커피 한 잔의 정서가 있고 어떤 그런 측면으로 봤을 때 이것은 어, 국민이 직접 참여하는 그러한 어, 참여 정치고 그리고 관심을 가지고 더욱더 그것을 증폭시키는 그러한 어떻게 보면은 민주주의 심화 아, 그 과정이다라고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메달렌에서는 정치와 거리가 멀어 보이는 어린 학생들도 적극적으로 참가해서 자기 목소리를 내는데요. 어려서부터 정치를 놀이처럼 즐기고 자유롭게 자기 의견을 발표하며 민주시민으로 성장합니다. 팔십오 퍼센트의 투표율을 보이는 스웨덴의 정치 문화는 이렇듯 소통과 대화, 적극적인 정치 참여 속에서 무르익었던 것입니다.
어, 일반 그 시민들이 가지고 있는 정치 역량과 의식이 한번 이렇게 발산이 되는 어, 그러한 기회죠. 어, 이 축제라는 게 일종의 그 의식입니다. Ritual. 의식을 통해 가지고 새롭게 결집이 되고 힘을 얻는 그런 기회. 그러니까 이제 뭐 교육, 사회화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축제를 통해서 이 감성의 정치라고 부를 수 있는 정치가 발현되는 것이죠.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특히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아, 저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과거에 우리가 동학부터 삼일운동, 사일구, 뭐 민주화, 또 최근에 우리 촛불 집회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그 신바람의 정치를 할 줄 아는 민족, 그러한 역사와 전통이 있다. 그런 것들이 이러한 이 정치 박람회, 정치 축제를 통해서 한번 발현이 되고 확인을 하고 새롭게 어, 발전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라는 점에서 저는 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정치인들도 이 뭔가를 이제 배우고 또 앞으로 어떻게 방향을 잡아갈지에 대해서 알게 되는 그런 기회도 될 수 있고, 또 시민들도 정치인과 소통을 함으로써 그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기존 대의제 민주주의의 위기와 한계에 대한 논의가 많이 있는데 그거를 극복하기 위한 어떤 하나의 계기를 이제 제공한다는 점. 그러나 그걸 넘어서 가지고 제가 이제 말씀드린 그러한 참여를 통한 그 자기 어떠한 어, 발견, 또 그 신바람의 정치를 다시 확인하고 그 힘을 다시 결집하는 그런 어떤 계기로 만든다는 점. 이거는 참여 민주주의를 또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 이런 전 두 가지 의미, 대의민주주의에 대한 교육의 장, 참여민주주의에 대한 재발견과 발전의 장, 이런 의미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북유럽의 복지국가이자 교육 강국인 핀란드 역시 한여름의 정치축제로 유명합니다. 수오미 아레나라고 불리우는 핀란드의 정치축제는 유명 재즈 페스티벌과 연계해서 열리는데요. 낮에는 정치와 사회 문제들을 토론하고 밤에는 재즈를 즐기는 독특한 문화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과거 역사 속에서 백성들이 정치나 사회 문제에 자기 목소리를 내며 토론을 벌이던 문화가 있었습니다.
조선 정조 때인 천칠백구십이 년 윤사월, 영남 선비 만 명이 서명한 상소문이 승정원에 올라옵니다. 벼슬을 얻지 못한 선비들의 연대 상소문은 억울하게 죽은 사도세자의 죄를 풀어주자는 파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만인의 여론이 담긴 이 만인소는 이후로도 몇 차례 더 등장하며 정치적인 목소리를 담아냅니다. 왕이 모든 권력을 갖고 있던 군주국가에서 선비들의 목숨을 건 정치 참여였습니다. 선비들의 정치 참여는 개화기에 들어서면서 백성으로 확대됩니다. 십구 세기 말 서구의 열강들이 조선 땅에서 이권을 다투며 각축을 벌일 때 외세에 저항하며 왕에게 자주권을 요구하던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천팔백구십팔 년 삼월 종로의 시전거리에서 벌어진 만민공동회. 백성들은 점포 위에 다락에 올라가 자신의 주장을 발표했습니다. 질서정연하게 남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거침없이 자기 목소리를 내며 국가의 문제를 광장으로 이끌어낸 백성들. 이전 사회에서는 볼 수 없던 새로운 정치 참여였습니다.
아, 이제 민주주의라는 것은 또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나는 직접 민주주의가 있고 다른 하나는 간접 민주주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구가 오천만이 넘는 우리나라 같은 대규모 사회에서는 직접 민주주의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대표자를 국민이 뽑아서 그들에게 소위 정치를 맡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의민주주의라는 것이죠. 근데 이러한 대의민주주의가 제대로 국민의 뜻을 전달하지 못하고 또 주기적으로 정치인들을 교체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뽑은 사람이 거꾸로 뽑은 사람을 뽑힌 사람이 지배하는 이런 모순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직접 민주주의에 대한 표출이 나온다고 한다면은 만민공동회는 당시 고종 황제 아래의 왕정사에서 그러한 공론장을 처음 개척하고 직접 민주주의, 참여 민주주의에 대한 의미를 내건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후 우리는 역사적인 고비마다 시민의 적극적인 참여와 희생으로 민주주의를 지켜왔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삼월 권력의 부정선거에 처음으로 맞선 시민은 대구 지역의 고등학생들이었습니다. 불의를 외면할 수 없었던 시민의 행동은 전국으로 번져나갔고 마침내는 낡은 체제를 무너뜨리고 민주주의를 한 단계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의 유월 민주화 운동 역시 우리나라 민주주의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데요. 대통령을 내 손으로 뽑을 권리와 말할 수 있는 자유, 시민사회의 성장을 가져온 큰 물결이었습니다.
민주주의에서 시민은 단순한 구성원이 아니라 정치의 주체, 즉 주권자임을 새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민주주의가 안정되고 지속되면서 주권자의 시민의 정치에 대한 관심은 오히려 줄어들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니요, 관심 많진 않아요.
글쎄, 이루어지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이렇게 공약 같은 거 보긴 하는데 그걸 제대로 실천하신 분이 별로 없어서 그러네요.
그분들이 공약한 이행 좀 했으면 좋겠고 또 국민을 한 번만 더 생각했으면 좋겠고.
정치 하신다고 공약 나온 거에 비해서 실질적으로 국민들이 느끼는 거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보여지는 거.
진보 보수 뭐 이렇게 또 편가르기 또 이게 또 있고.
다 같이 잘 사는 사회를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근데 거기에 대해서 정치인들이 제대로 그렇게 하지를 못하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정치적 무관심이 심해지면 어떤 문제점이 나타나냐면은 결국 국민과 정치가 괴리가 됩니다. 결국 국민이라는 것은 정치 현장에 가까이 다가가거나 아니면 멀리 있더라도 캠페인을 통한다든지 또는 정책 참여를 통해서 영향력을 미치고 민의를 대변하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만은 정치적 무관심을 갖게 되면은 정치인은 정치인대로 따로 놀고 또 정치는 파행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좀 더 정치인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공공재적인 그런 정치에 대한 인식을 통해서 국민에게 다가, 가까이 감으로써 국민의 참여를 더욱 이끌어내는 것이 중요한 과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넓게 본다면 정치는 생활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갈등이나 불편을 해결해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치인만의 특권이 아니라 생활 속에서 우리 모두는 정치를 하고 있다는 뜻인데요. 알메달렌 위크처럼 우리도 다양한 사람들의 정치적인 목소리를 한 곳에 모아보는 축제가 열린다면 어떨까요?
정치인들하고 이렇게 모여가지고 이야기 나누는 축제나 페스티벌 같은 게 있다면 참여하시겠어요?
예. 아유, 당연하죠. 아, 정치인들이 뭐 정치를 제대로 못하니까 하고 싶은 말들을 좀 하면 좋죠.
어, 네. 꼭 그런 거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왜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정치인 하면은 너무 그러니까 저희가 아는 이론적으로는 되게 가까운 사람이잖아요. 뭐 시민이 뽑는 건데, 근데 막상 이렇게 너무 거리가 먼, 저 얼굴도 솔직히 잘 모르겠고 뭐 만날 수 있는 기회 뭐 찾아보면 있겠지만 그 찾는다는 것 자체도 좀, 좀 약간 어폐가 있지 않나. 좀 쉽게 다가가고 그렇게 하면 좋을 텐데 그런 페스티벌식으로 젊은 느낌? <laughs> 네, 그렇게 한다면은 저는 꼭 참가하고 싶습니다.
기회가 된다면은 참여하는 게 좋죠. 왜냐하면 의견을 낼 수 있으니까 자기의 의견을, 유권자가 의견을 낼, 내고 그러면 그 정치가 그걸 반영을 할 수 있으니까 할 수 있다면 하시는 게 좋죠.
어떤지 한번 보고 갈 것 같아요.
멀게만 느껴졌던 정치인분들하고 조금 더 가까이 이제 대화나 그런 장이 열리면은 조금 더 소통의 그런 장이 더 될 것 같아서 네, 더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경제 쪽에 대해서 관심이 조금 많아가지고 그쪽에 대한 가십거리나 이런 걸 조금 보고 싶습니다.
통일 쪽?
이제 앞으로는 복지하고 이제 저희는 노동자이기 때문에 노동에 대한 대가, 뭐 최저임금 같은 거 그런 걸 한번 말하면 좋죠.
특히나 자기 구 관련된 의원들께는 이제 그 구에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 좀 토론하고 싶어요.
시민 여러분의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 네, 정치 참여의 장이 마련된다면 적극적으로 참가하겠다는 의지를 엿볼 수 있었는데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에서도 시민과 정치인이 함께 즐기는 시민 중심의 정치 페스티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언제쯤 만날 수 있는지 또 어떤 내용으로 꾸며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자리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 소속 공무원의 직무교육과 유권자를 대상으로 민주시민교육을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 시민교육부. 부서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민주주의 발전을 위해 다양한 시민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시민교육부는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에서도 업무 많기로 손꼽히는 부서인데요.
우수 프로그램을 가까이 하기에는 우리가 정리를 조금
이거는 우리가 나중에 제주도 갈 때 협의할 거니까 여기서 혹시 빠져 있는 게 있으면
지난 일월부터 새롭고 중요한 프로젝트에 모든 부서원이 매달리고 있습니다. 시민 중심의 정치 페스티벌이 바로 그 중요한 프로젝트입니다.
우선 한번 요거 살려서 한번 해보고. 시민정치 페스티벌이야. 시민과 정치가 만나고 소통하고.
시민정치 페스티벌은 올해 구월 십사일부터 구월 십육일까지 삼 일간 제주시 건입동에 위치한 탑동광장에서 개최됩니다. 구월 십오일이 유엔이 이천칠 년도에 제정한 세계 민주주의 날인데요. 우리나라도 스웨덴의 덴마크 등 북유럽 국가들처럼 시민과 정치인이 소통과 대화 그리고 적극적인 정치 참여를 통해서 아름다운 정치 문화가 이루어지고 민주정치 발전에 기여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민과 정치인이 한 곳에 모여 즐기는 정치축제. 개최까지 석 달여를 앞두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연수원 시민교육부는 날마다 회의 중입니다. 멀리 제주에서 진행하는 행사인데다 신경 쓸 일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아무래도 이게 전례가 없는 행사다 보니까 참고할 만한 자료나 조언을 구할 대상이 없어서 좀 막막할 때가 적지 않죠. 그래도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국민과 정치권 간의 진솔한 소통의 첫 걸음이 될 거라는 강한 믿음이 있어서 힘든 줄 모르고 일하고 있습니다.
삶을 개선하고 새로운 정치 문화를 만들어가는 일. 오는 구월 제주도에서 열리는 시민 중심의 정치 페스티벌과 함께 시작해보면 어떨까요? 특히 시민 중심의 정치 페스티벌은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반영할 계획인데요. 행사 명칭부터 현장에서 참여하며 즐길 프로그램까지 시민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기다립니다.
아름다운 섬 제주에서 열리는 시민이 주인이 되는 시민정치 페스티벌. 어떤 행사인지 호기심도 일고 궁금한 점도 많은데요. 선거연수원장님을 모시고 자세한 내용 여쭤보겠습니다.
이번 행사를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시민이 주인이다. 그리고 시민이 직접 개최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선거로 선출된 정치인들이 우리의 위임된 권한을 제대로 행사할 수 있도록 주권자로서 제 역할을 해보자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의 많은 문제점과 이슈에 대해서 참여하고 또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정치인과 대화하고 토론하면서 서로 이해하고 소통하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는 정치인과 국민들이 머리를 맞대고 어, 서로 고민하고 어, 대화하면서 우리 모두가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게 그 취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민정치 페스티벌은 어, 삼 일간 개최할 예정입니다. 첫째 날은 시민 정치와 만나다, 두 번째 날은 시민 정치와 소통하다, 세 번째 날은 시민 정치와 즐기다 라는 섹션으로 각각 진행할 계획입니다. 에, 주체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즉 시민 개인이나 그다음에 언론, 학회, 시민단체, 뭐 동아리 모임까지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요. 주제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인권, 노동 등 다양하게 할 수 있고요. 어, 형식에 있어서도 뭐 전시회라든지 연극, 다음에 버스킹, 다음에 다양한 퍼포먼스도 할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 행사는 어, 국민들이 개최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선관위에서는 지원하는 것이지요. 어, 이 행사를 개최하게 된 계기는 먼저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국민들이 정치에 대한 신뢰도가 상당히 낮습니다. 어, 우리 선관위에서 선거 때마다 유권자 의식 조사를 하고 있는데요. 어, 투표에 참여하지 않는 이유가 어, 투표를 해도 바뀌는 것이 없어서, 또 정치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서, 이 두 가지 이유가 항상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아, 또한 어, 선거와 정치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고요. 어, 그 이유는 에, 선거는 투표를 하고 나면 다음 선거 때까지 정치인이 하는 정치 활동을 보고 평가해서 투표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거를 주무하는 기관인 선거관리위원회에서는 투표를 높이고, 어, 국민들의 정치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서도 먼저 정치에 대한 변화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선거 주무기관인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번 행사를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 행사는 정치성이 배제되고 공정성이 담보되어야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행사가 정치적으로 이용된다면 국민들의 지지를 받을 수 없을 것이고 또한 국민들이 참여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헌법상 독립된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이 행사를 지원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봅니다.
시민이 직접 만드는 정치 페스티벌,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로 꾸려갑니다. 시민정치 페스티벌 홈페이지에서 명칭과 프로그램에 대한 의견을 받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름다운 계절 구월에 아름다운 제주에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와 제주특별자치도가 공동으로 준비하는 시민정치 페스티벌에서 뵙기를 바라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이은혜였습니다.